하나님 말씀은 고린도전서 9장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입니다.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 고린도전서 9장 24절에서 27절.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큰 소리로 한번 읽으십니다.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저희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기가 도리어 버림이 될까 두려워함이로다. 아멘. 아멘. 지금부터 꼭 1000년 전입니다. 1019년 중국에서 사마광이라는 사람이 태어납니다. 이 사람은 송나라 사람인데 사마광의 어릴 적 이야기들을 보면 재밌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중국은 대륙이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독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독도보다 훨씬 큽니다. 굉장히 큰 독에다가 물을 담아놓고 이렇게 이제 어떤 마을에 있었는데 사마광이라는 사람이 그 마을에서 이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른들은 다 일하러 나가고 아이들이 이제 막 동네에서 노는데 어느 날 아이들이 전부 독 위에 올라가서 막 이리저리 뛰어다니고 놀다가 아이 하나가 그 독에 푹 빠졌습니다. 근데 이렇게 쏙 빠졌으면은 구하기가 좋은데 거꾸로 머리가 박혔습니다. 아이들이 막 이 아이를 구하려고 막 난리를 칩니다. 독 아구리가 좁잖아요. 그 위에 아이들이 올라가서 막 잡아내려고 그러는데 이게 되질 않습니다. 막 어른들은 다 밭에 일하러 나가고 막 살려주세요. 아, 우리 아이가 죽어요. 막 그러면서 막 그러고 있는데 아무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아이들 힘으로는 구해낼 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 어린 사마광이 옆에 있는 큰 돌을 하나 지어 주워가지고 그 독을 깨어버립니다. 그럴 때는 물이 확 쏟아지면서 그 아이가 살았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이야기예요. 아이들이 전부 그 위에 올라가서 어떻게든지 아이를 구해내려고 독 위에 올라가서 아이를 구하려고 그러는데 사마광은 어떻게 했습니까? 돌을 가지고 독을 깨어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사는 거잖아요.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납니다. 고난주간에 다 어떻게 지냅니까?
전통적으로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다 주님의 고난을 생각하고 참 묵상을 하고 나를 위해서 어떻게 했는지를 그러면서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을 좀 깨셔야 돼요. 그런 것들이 있으면 동시에 나는 그러면 그런 거를 묵상하면서 이 세상 속에 들어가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가 동시에 같이 있어야 됩니다. 가만히 묵상하면서 어떤 분들은 뭐 돼지고기도 먹지 말아라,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도 계시더라고. 우리 목사님들 중에도 아니 어떻게 이 고난주간에 고기를 먹어요 이런 분도 계시더라고. 안 먹는 거 안 하는 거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 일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오늘 나에게 어떻게 살기를 원하는가를 동시에 생각하셔야 되는 것이 고난주간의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독을 깨지를 않았으면 아이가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독을 깨었더니 손해는 보지만 아이 생명은 구했습니다. 고난주간에 우리가 안 하고 먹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어야 되는 것이 아니라 고난주간에 우리가 묵상을 하면서 아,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것을 원하는구나, 동시에 이런 것들이 같이 있어줘야 됩니다. 오늘은 제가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 말씀을 <clears throat> 우리 본문으로 택했습니다. 오늘 제목은 이렇습니다. 앞에 나올 겁니다. 어떤 제목인지. 이와 같이 어떻게 해요? 달음질하라. 오늘 이 고린도전서 9장에 보면은 달음질하는 그 당시에 고린도 교회가 있던 그 동네 주변에 어떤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여러 가지들을 생각을 하면서 성경 말씀을 이렇게 썼습니다. 고린도 교회에다가 보냈습니다. 달음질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건 상식이에요. 초등학교 때 우리 운동회 해보셨죠? 그러면 한 30m나 초등학교 학생들 뭐 50m도 안 뜁니다. 한 30m 정도에 이렇게 잡고 있으면 땅 그러면 어떡합니까? 죽을 판 어떻게 해요? 살판 뜁니다. 뭐를 위해서요? 상을 위해서, 1등을 위해서. 더도들도 아니에요. 오늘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 24절, 우리 어떻게 달음질 해야 됩니까? 24절 성경 한번 보실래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운동장에서 달음질하는 자들이 다 달아날지라도 오직 상 얻는 자는 하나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다 같이 읽습니다. 너희도 얻도록 이와 같이 달음질하라. 너희도 상을 얻도록 이와 같이 어떻게 해요? 달음질하라. 그럼 달음질하는 특징이 뭡니까? 전력 질주입니다. 어느 달음지도 달리기도 그냥 팔자걸음으로 걸어서 가는 사람 없습니다. 100m 보셨습니까? 숨이 턱에 닿습니다. 그럼 100m만 턱이 닿습니까? 장거리 200m, 400m, 1km, 5km 뛰는 거 보셨어요? 골인 지점에 들어올 때는 전부 다 숨이 턱에 닿습니다.
100m만 턱에 닿는 게 아니라 마라톤 보셨어요? 마라톤도 마지막에 뛰어들어오면 주저앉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우리 신앙생활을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렇게 전력 질주를 하면서 달려야 됩니다. 성도들도 고난주간이라 그랬습니다. 아, 주님 고난, 나를 위해서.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만 동시에 세상에 나가서는 신앙생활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이 있어. 내가 죽기까지는 주님의 일을 해야 돼. 이걸 어떻게 해야 되죠? 전력 질주. 한번 따라 하십니다. 전력 질주. 전력 질주. 예, 우리 모든 에너지를 전력 질주하면서 주님 위해서 하나도 아깝지 않도록 해서 막 달려 뛰어야 됩니다. 우리 그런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뛸 때 보면은 무엇이 살아 있어야 됩니까? 성도님들 달리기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 근육도 있어야 되고 다 있어야 되지만 어디가 또 튼튼해야 됩니까? 심장입니다. 그렇죠? 심장이 약하면 뛰지를 못합니다. 황영조 선수 심장 얼마나 튼튼한지 모릅니다. 심장에 뜨거운 피가 있으면서 전력 질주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모습인데, 사도 바울이 그 위에 있는 성경 말씀들, 그 다음에 나오는 성경 말씀들을 쭉 보면요, 얼마나 가슴이 뜨거웠는지 모릅니다. 성도 여러분들, 우리 주님을 향한 그 뜨거움과 전력 질주가 우리 가슴에서 나오기를 바랍니다. 우리 가슴이라 그럴 때 가슴이 어디 있는지 아무도 잘 모릅니다. 근데 우리는 가슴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갖다 댑니다. 의사 선생님들은 여기를 갖다 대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 같아요. 그때. 인공심장을 사람들이 요즘 만들어내기를 시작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인공심장을 다른 타이타늄으로 만든 인공심장을 만든 사람을 기자들이 한번 이렇게 인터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인공심장을 달기 전보다 인공심장을 달고 나서 훨씬 피가 잘 돕니다. 이 사람은 죽을 뻔하니까 인공심장을 달았잖아요. 그 인공심장이 없을 때에는 피가 그냥 제대로 흐르지를 못해가지고 이 사람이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인공심장을 딱 갖다 다니까 피가 콸콸콸콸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세계 여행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가 이제 물어봅니다. 인공심장을 달고 당신이 이제껏 살아왔던 것 중에 달라진 게 뭐가 있느냐고 물어봅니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피는 옛날보다 더 잘 돌잖아요. 이 사람이 이런 얘기합니다. 감정이 죽었대요. 그 우리가 참 이해 못할 이야기입니다. 옛날에는 손자를 보면요, 그렇게도 가슴이 콩당콩당 뛰면서 막 했는데 이제는 손자를 봐도 덤덤한 거 있잖아. 그게 참 희한한 얘기입니다. 아, 우리 저 사람은 심장이 철 같아. 그 사람은 아주 냉랭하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전력 질주한다 그럴 때, 주님을 위해서 전력 질주한다 그럴 때 심장이, 가슴이 어떻게 해야 되죠? 막 뜨거워야 됩니다. 그래서 온 에너지를 주님을 위해서 뛰어야 됩니다. 우리 길지 않은 한 인생 주님 위해서 전력 질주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경 말씀을 보면 그러면 전력 질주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그러면 그 다음 성경이에요. 25절.
이제 전력 질주를 하면서 이기기를 원하잖아요. 25절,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어떻게 해요? 절제. 한번 따라 하십니다. 절제. 절제. 이 당시 고린도전서가 쓰여지던 이 당시에 경기장에서 막 운동하고 막 하는 사람들이 절제를 합니다. 어느 정도 합니까? 그러면 10개월 전부터 절제하면서 몸을 관리하면서 운동을 한다 그럽니다. 절제라는 것이 뭐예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 전력 질주를 위해서 안 하는 거지. 예를 들면 달리기를 막 해야 되는 사람이 밤마다 먹고 싶은 거 먹고 늘어지게 자고 뭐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육을 키우기 위해 가지고 음식도 조절하고 하고 싶은 것도 안 하고 이래야 되는 거 있잖아요. 그걸 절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재밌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 운동선수, 전력 질주해서 상을 타려는 그 선수가 썩어질 면류관을 위해서도 절제하면서 운동 연습을 하는데 하물며 영원한 면류관을 바라보는 우리들이야. 이야기가 25절에 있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봅니다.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어떻게 해요? 절제하나니. 저희는 무슨 면류관을요? 썩을 면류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어떻게 해요? 썩지 아니할 것을. 저희들은 썩을 면류관입니다. 그게 뭡니까? 성도 여러분들 옛날 올림픽 보시면 뭐예요? 좀 월계관 같은 거, 어떤 운동하면 파슬리 같은 거 이런 거 하나 엮어주는데, 이런 거 엮어주는 데에다 이게 막 얼마나 신이 나는지 모릅니다. 썩을 면류관을 위해서도 절제하면서 그렇게 그렇게 열심히 하는데 우리 앞에 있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더 절제하면서 전력 질주를 해야 될 것인가. 그것이 오늘 성경 말씀입니다. 사랑하신 성도 여러분들, 내 할 것 다 하고 내 누릴 것 다 누리고 하고 싶은 것 다 하고 이러면서는 주님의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에게는 썩지 않을 영원한 면류관이 있다. 그것을 내다보면서 지금 우리가 전력 질주를 하는데 버릴 것 버리고 절제할 것 절제하고 끊을 것 끊고 그렇게 해서 준비하면서 살아라는 겁니다. 우리 절제해야 되는 것이 무엇인지 사랑하시는 성도님들은 우리가 우리 자신들을 압니다. 이 전력 질주하는데 없어야 되는 것, 있어서는 안 되는 것, 끊어야 되는 것, 이런 거 과감하게 끊어내시고 주님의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성경 말씀 보면 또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막 끊을 거 끊고 이제 막 전력 질주해서 가는데 무엇이 필요합니까? 방향이 필요하다는 거죠. 방향을 잘못 잡고 뛰면은 아무리 뛰어도 소용없다는 겁니다. 26절, 그러므로 내가 달음질하기를 어떻게 해요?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그 방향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싸우기를 주먹질을 하는데 허공에다가, 이 주먹질은 지금 권투 시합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선수들이 권투 시합할 때 어떻게 하죠? 상대방이 있으면 상대방을 보면서 주먹을 냅니다. 누구에게 냅니까? 상대방에게 내잖아요. 그런데 허공을 치는 게 뭡니까? 권투 선수가 올라가서 상대방은 여기 있는데 다른 데 보고 이렇게 하면서 하는 건 아니지 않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수들이나 달리기 하는 사람이나 권투 선수나 다 무엇이 있습니까? 그 목적지가 있다는 겁니다. 그 목적지를 방향을 잡고 뛰기도 하고 때리기도 하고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25절, 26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천천히 읽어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달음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여. 아멘. 막 전력 질주를 합니다. 막 전력 질주를 위해서 막 절제하면서 끊을 거를 끊어가면서 연습을 해서 전력 질주를 합니다. 중요한 게 뭡니까? 방향이 딱 잡혀야 되잖아요. 표대가 딱 있어야 되는 거 있잖아요. 간혹 가다가 유튜브에 초등학교 아이들이 달리기 하는 거를 보여줄 때가 있습니다. 달리기 하는 걸 보여주면 막 목표점을 막 뛰어가야 되는데 어떤 아이는 목표점이 저기인데 막 일로 뛰는 애들이 있더라고. 그럼 막 옆에 있는 사람들이 깔깔깔깔깔 웃습니다. 아니야, 저기야, 저기야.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는 싸울 싸움이 있다고. 달려가야 되는 그 길이 있다고. 그런데 거기에는 뭐가 있습니까? 목적지가 있다고. 사도 바울도 한때는 전력 질주를 했습니다. 절제할 것 절제하면서 열심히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목표를 잘못 놓았을 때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4절. 갈라디아서 1장 14절. 우리 성경 찾아볼까요? 고린도 전후서, 그 다음 갈라디아서 1장 14절. 신약성경 301 아니면 302. 갈라디아서 1장 14절. 사도 바울도 한때는 전력 질주를 했습니다. 아주 열심히 달렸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14절 다 같이 봉독하십니다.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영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유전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사도 바울이 아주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정말로 열심히 했습니다. 전력 질주를 하면서 그 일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일이 뭡니까? 13절, 갈라디아서 1장 13절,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어떻게 해요? 심히 핍박하여 잔해하고. 사도 바울이 열심히 있었습니다. 전력 질주를 했습니다. 허공을 안 쳤다고 생각하면서 달렸습니다. 그런데 그게 보니까 방향이 잘못됐어. 예수 그리스도를 잡으러 가는 방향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 그리스도만 잡으려는 그게 아니라 예수 믿는 사람들을 때려잡으려고 자기가 막 질주를 했습니다. 그게 얼마나 후회스러운지 모릅니다. 나도 더욱 열심히 다른 사람보다 했다고. 그러면서 나중에 뭐라 그럽니까? 이제 나는 옛날에 있었던 것들은 다 잊어먹고 나는 앞에 있는 푯대를 향해서 간다고. 갈라디아서 다음에 에베소, 그 다음 빌립보서 3장 14절 한번 보실래요? 321페이지. 321페이지. 빌립보서 3장 14절. 우리 다 같이 한번 빌립보서 3장 14절 다 같이 한번 읽으십니다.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무엇을 향해서? 푯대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딱 정해주신 마크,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정해주신 고울, 그거 하나를 딱 놓고는요, 옛날에는 다른 사람보다 더 열심히 일한다 그러는데 딴 데로 뛰었어. 예수 믿는 사람 잡아주고 교회를 멸하는데도 막 뛰었어요. 그런데 은혜를 받고 보니까 방향이 딱 생기잖아요. 그래서 내가 그 푯대를 향해서 내가 막 열심히 달려갑니다. 달리기 하는 사람이 전력 질주하듯이 얼마나 귀한 사도 바울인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13절 말씀 앞에 보면요, 내가 옛날에 했던 거 다 잊어먹고 옛날 것은 다 잊어먹고 오직 앞에 있는 그거 잡으러 간다고 그럽니다. 13절 보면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옛날에 했던 일 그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어떻게 해요? 잡으려고. 무엇을 향하여? 푯대를 향하여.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 푯대가 뭡니까? 그게 건강이에요? 우리 푯대가 뭡니까? 그게 달러예요? 우리 푯대가 뭡니까? 내가 좋아하는 그거예요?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전력 질주해야 되는 것은 주 예수께서 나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사명을 감당하기에는 마치려 하면은 내 생명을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는 전력 질주해야 되는 그런 달음질이 있습니다. 그거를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됩니까? 끊어야 됩니다. 하지 말아야 되는 것들 절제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는요, 방향을 잡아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의 방향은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입니다. 우리 주님 앞에 설 때까지 우리 전력 질주하며 주님의 귀한 사역을 이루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